가자, 가보자. 안녕하세요, 호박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계곡으로 꺽지 낚시를 좀 나와봤는데요. 아직 조금 이른 시기긴 해요. 그래도 꺽지 얼굴 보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베이트 피시들이 좀 많이 이제 움직이네요. 애들이. 먼저 탐색 한번 해볼게요. 있나? 이런 데도 있으면 물어줄 텐데 아직까진 반응이 없네요. 자, 오늘 사용할 장비는요, 사칠이 엑스 울라대 꺽지 전용대고요. 천 번 릴, 합사 영 점 삼오, 모노 삼 엘비, 그리고 현재는 루어 팔십분의 일 지그 헤드, 그리고 일 점 오 인치 grub worm을 사용해서 한번 오늘 꺽지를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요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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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데는 그냥 또 지나칠 수 없죠. 천천히. 사월 달이니까 그래도 꺽지 한 두세 마리 딱 봤으면 좋겠네. 자, 또 이런 데는 또 그냥 못 지나, 못 지나치죠. 이런 데 햇빛도 잘 받고 꺽지들이 은신하기 아주 좋은, 지금은 집이라고 생각되는 곳에 넣어주고 천천히. 아직 이거 북부는 조금 이르긴 이릅니다. 오전에 운동 좀 하고, 그리고 오후 시간 돼서 한 두 시간 정도 좀 시간이 남아서 잠시 이렇게 짬낚 하려고 나왔어요. 항상 이런 바위틈 다닐 때는 조심조심. 한 마리는 있을 텐데, 한 마리는 활성도 좋은 녀석 한 마리는 무조건 있을 텐데. 야, 뭐 반응이 아예 없네. 자, 이번엔 흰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흰색. 반응이 없으니까 뭐 또 이것저것 또 다 써봐야지 또. 천천히. 먹어줄 녀석들은 몇 번 캐스팅해도 바로바로 나와주고 하거든요.
어, 나왔다. 아, 또 카메라 설치할 때도 다 도망갈 것 같은데 이거. 야, 이거는 수중 카메라 <laughs> 설치할 때 좀 요란을 떨었기 때문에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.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가운데. 어? 나왔어요? 어, 아이씨, 딴 거 보고 있다가 나왔어, 나왔어. 아, 나를 봤나? 일단 조기는 조금 있다가 다시. 아하, 참 어렵네요. 어려워. 좀 멀리서 공략을 해봐야겠다 이번에. 아까 놓쳤던 녀석인데, 자, 멀리서 정확한 캐스팅. 아, 보고 있을 텐데. 천천히 그냥 거의 뭐 가만 냅둬도 됩니다. 냅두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살짝 톡 이렇게 움직여주고, 죽은 듯 산 듯 이렇게. 여름이었으면 벌써 나와서 무, 물었죠. 지금 그게 오케이, 왔어요. 나이스. 아, <laughs> 너무 조그마지만 그래도 한 마리 이렇게 만났습니다. 야, 야, 이 수중 카메라 담기 진짜 이게 지금 같은 계절에는 아, 또 살던 곳으로 또 살려줘야 또 싫어하지 않죠. 자, 바로 살려줄게요. 자, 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
자, 바람도 좀 너무 많이 불고 있고요. 더 이상 낚시를 하는 건 조금 시간상으로도, 제 개인적인 시간상으로도 좀 부족할 것 같고, 자, 오늘 낚시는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진행했는데 꺽지 한 마리 <laughs> 잡았네요. 아, 그래도 수중 촬영에 좀 찍혀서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돌이었습니다. 아, 또 어떻게 건너가나.